아, 그렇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타고, 지고, 콩콩! 그동안 제가 정말 많이 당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복수를 해야죠. 언니가 저희 집에서 좀 자주 자기도 하지만 자주 놀러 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거를. 언니랑 똑같은 핸드폰 기종을 얼려뒀습니다! <laughs> <laughs> 언니! 빨리 우리 집으로 와! 우리 집에서 빨리 자고 가! 그래야지 내가 언니 핸드폰으로 노래켜주지 <laughs> 복수! 제대로 한다! <laughs> 못 봤는데? 어. 따꿍. 잘하고 있어? 아. 안리는데 아. 아. 아니 있어. 어. 뭐야? 핸드폰 여기 있네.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뭐야? 자, 지금부터 언니 핸드폰은 <laughs> 내가 인질로 삼고 있다. <laughs> 이제까지 언니가. <laughs> 나는 공격을 했기 때문에 내가 오늘 복수를 하려고 한다. 자, 어손 떠지마. 어, 어 이거 떨어지니다 가서. 이거 아, 나도 떨어진다. 어, 고대, 고대, 뒤로 가, 뒤로 가. 아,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아, 이게 보시고요. 아, 왜, 진짜. 지금부터. 장수 대들 그거, 뭐, 그거 안돼 얼리며. 지금부터 말내 <laughs> 말을 듣지 않을 시이 핸드폰은 다시는 영희 언니는 이 핸드폰을 만나지 못하게 될 것이다. 알겠, 핸드... 알겠어? 아, 내가 시킨대로 해. 근데 진짜... 아, 내가 시키, 어 아, 그래? 어, 그러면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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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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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근데 진짜 야, 수빈아, 너 그런 거안 돼! 올리면 안 된다고! 아... 알겠다고 빨리 하라고! 기계잖아! 아... 물이 들어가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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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이거! <laughs> 언니, 저 앉아봐. 고생했어. 아, 생했어왜 이러냐! 고생했고! 말고 하긴 어, 고생을 했으면 대가비 받아야 되잖아 맞지? 어. 그 그래, 내가 언니한테 돈을 줄 거야 받아? 아니야 네. 아 받으라고! 고생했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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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해라 뭐? 어? 정리하라고 야 니가 줬잖아 너 정리하라고 아정리아라 완성 나아 수빈아 아니 근데 진짜 아, 이게 끝이 아니고 일단 no. 우리 미션을 해야 돼. 아, 그거 일단 줘. <laughs> 아니, 그거 말은 들어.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핸드폰 준다고. 어, 선이 안녕하십니까? 어, 왜 그래? 내후이야 근데 왜 때리려고 그래? 아, 왜 그래? 됐어 내가 잠들었어. 내가 잠들어서 걱정하지 마. 핸드폰. 기다. 어. 미안해. 예. 예. 내가 앞으로는 너 괴롭히지 않을 거야. <러> 어 어떡해. 너무 미안해. 너무 미안해, 진짜. 어, 진짜 너무 미안해. <러> <remains> 미안해, 진 따라라란. 따라라라란. 바로 저희가 정말 자주 애용하는 카페입니다. 언니. 안 해. 이곳이이곳이뭐 먹고 싶어 <러> <러> 아이스 <디스 melee> 있을까요? <ladder> okay, 아이스티 있을까요? 오케이, 아이스티. 나는 달고나 라떼! 언니 건 없어 그래서 주문을 어떻게 할 거냐면 사장님 사장님 맛 좋은 달고냐 달고나 달고나 라떼 한 잔이랑요 아이쿠 아이쿠 달아 아이아 아이스티 한 잔만 줄게요 사장님 이렇게 주문할 거야 와 진짜 못해 사장님 아이스한 잔이야, 고 아이고, 아이고, 아고 또, 고이고 또, 아이고, 또, 이고 아이고, 또, 아이고, 이고 또, 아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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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진짜 맛집너 기가 막힌게 우리 동네 맛집이거든. 뭘? 벌써? 아, 지금 뭐, 뭐, 한게 없는데 벌써 가자 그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사장님, <laughs> 사장님, 햄버거 주세요, 네. 고기 두 개, 네. 상추도 두 개, 네. 줬대요? <laughs> <laughs> 어, 빨리! 행복 많이 받으시라고 저희가 행복하게 기쁘게 해드리려고 오늘. 맞춤 피래로. 맞춤. 가서 집에 와서 먹어. 이건 내가 특별히 챙겨주는 거야, 알겠지? 아 당연하지, 내고생했는데 광야하지, 내 꺼지는 말이 너무 건방진데. 야. 야. 왜? 핸드폰. 생각해, 핸드폰. 자, <laughs> 지금부터 네. 네. 야자 타임을 할 거야. 오. 어... 와, 아, 사실 저도 조금 불편하긴 한데. 그런 하지 마. <laughs> 반말하면 안 되지 이제. 아 <laughs> 좀, 또 뭐라고 하냐? 야너가 아니, 아니지. 너라고 하면 안 되지. 네네, 말씀하세요, 네, 네 말씀하세요, 선생님. 그러면 우리 딕유 개인기 한번 좀 보고 싶은데 내가. <laughs> 선생님 제가 죄송한데 <laughs> 개인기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세가 잘못됐지. <laughs> 딱서 있지 여기. 제대로 서 있지. 이, 이 얘기 좀 전해줄래? 이씨. 예. 우리 수빈 선배를 좀 괴롭힌다고 들었는데 <laughs> 아, 얼차려를 좀 줘야 될것 같은데. 에? 너무 괴롭히더라고. 뭐 혹시 그거 말하는 거 없었어? 쳐 같은 거? 뭐 그것도 있고 뭐 대가리 바거도 있고. <laughs> 많이 있지. <laughs> 자, 이 이거 손 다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이거 깔고 해라. 여기 이렇게. 아이씨. 하나. 아프어서 미리. 둘. 괴롭히지 마. 아이씨. 좀 좋아 <웃음> <웃음> 이제 줄게 그래서 지에 왔잖아. 언니 시키는 거다해 가지고. 언니. 네. 저기 뭐야. 저저 잠깐 앞으로 가 봐. 어? 휘이! 아. 아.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어, 한선아. 예. 이게 그그려 핸드폰 있잖아. 뭐? 아니, 아니야. 아 언니 핸드폰 이제 돌려 줘. 네, 어, 조심히 조심히 돌려 줘. 야, 이거 봐, 깨졌어. 미친. <laughs> 깨졌, 깨졌다고. 깨졌다고. 아 핸드폰 줬잖아. 아니 깨졌다고 뭐... 아니 당에 떨어졌으니까 깨지지. 아, 하씨 아, 아니 깨질 줄은 몰랐네. 씨발 <laughs> 좀. 아 손실, 하이씨. 너 이거 망가... 안 까지기만 해봐, 너 죽일 줄 알아. 이게 뭐야? 천천 언니. 아이씨. 진짜 니랑 말할 수는 아니야 아 나랑 말안 하면 이거 못 주지 뭐가 뭐야 언니들 분 여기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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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웃음> 여기 <웃음> 언니 미안